네, 채널A 홍지은입니다. 대변인, 이번 주가 아무래도 관세 협상의 중요한 한 주다 보니까 혹시 대통령께서 직접 통상 관련 회의를 좀 주재하시는 일정이 있으실지, 대통령께서는 이 통상 현안을 어떤 식으로 좀 보고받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정부에서 그 조선협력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마스가 프로젝트를 미국에다 제안했는데 혹시 구체적인 규모가 어느 정도 될지도 궁금합니다.
네, 그 마스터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어디서 확인을 하신 건가요? 산자부요? 산자부에 확인이 된 건가요? 산자부에서요? 제가 알기로는 정확하게 산자부에서 확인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기사가 뜬 걸로만 알고 있는데 어, 좀 더 확인은 해봐야 되겠지만 아직 모든 이런 협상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만한 구체적인 사안을 좀 더 익어, 익어서 구체 사안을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어, 협상 과정에서 어, 일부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지언정 그 이야기들이 결론과 다 맞닿는 것은 아니라서 지금 현 상태에서는 좀 확인하기가 어렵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뭐였죠? 아, 네, 통상 현안 관련해서 계속 보고 받으시고 안보실장께도 직보도 받으시고 그리고 회의도 어, 관련해서 모든 관련한 회의에서 언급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정확하게 지금 뭐 주재를 한다 이런 것은 뭐 외부로 공표되지 않더라도 대통령께서 계속 신경을 쓰고 살피시고 보고받고 어, 지금 내부 참모진들하고 의논 중이다라고 그렇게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 티비조선 최민식입니다. 그, 어, 이재명 대통령께서 재벌들에게 대미 투자를 요구한 건 사실이 아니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맞습니다. 네.
예, 근데 사실 말씀 주신 것처럼 지금 관세 같은 거는 어, 민간의 초당적인 협력이 중요하다고도 말씀을 주셨는데, 그러면 기업들에게 투자가 아니면 어떤 어, 협력을 요청하셨는지, 발은, 손발은 어떻게 맞추고 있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제가 그 자리 배석을 하지 않아서 정확히 어떤 말이 오갔는지는 확인해 드리기가 좀 죄송하지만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다양한 여러 논제들과 사안에 대해서 같이 의논하고 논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못 박아서 강훈식 실장께서 어, 그런 식의 요구는 아예 없었다라고 어, 잘못된 발언에 대해서 정정을 하는 거고요. 내용에 대해서 다 파악해서 제가 전달드릴 만한 말씀은 없습니다. 다른 질문도 있을까요? 네.
네, 매일노동뉴스 연윤정입니다. 현재 국회에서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논의 중인데 오늘 대통령께서 노란봉투법 처리 일정을 미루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이번 칠월 임시국회에서 처리하기를 바라신다는 취지에서 말씀을 하신 것인지 좀 대통령실 입장이 어떤지 좀 궁금하고요. 또 하나 좀 더 여쭤보고 싶은 게요. 방금 이제 우상호 수석께서 이제 국민임명식 관련해서 말씀하셨는데 거기에서 초청 대상 중에 뭐 한국노총, 민주노총 위원장을 포함해서 노동계 인사들도 같이 초청 대상인지 좀 얼마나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 노, 노란봉투법 관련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직접 들은 말로 기억이 나진 않아서 그 대통령 워딩에 대한 확인은 조금 어렵겠고요. 네, 노사 의견을 수렴하고 그리고 구체적이고 또 합리적인 방안을 이 법 통과 이후에도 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워낙에 이제 시행 준비 기간도 있기도 해서, 해서요. 그러나 이제 지금 내일 국무회의에서도 가령 에스피씨를 다녀오고 난 이후에 이 후속 과정에 대해서 한 번 더 검토하고 어, 이번에 이를테면 노동 현장에서 일어나는 안타까운 중대재해 사고 같은 경우에 발본색원해서 이런 부분은 제대로 된 문화를 정착하겠다라는 의지를 한 번 더 보여주셨기 때문에 어, 이런 노동계 현실에 있어서 노동자의 좀 처우, 처우라던가 상황을 개선하는 것에 대한 의지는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국민임명식의 초청자 명단을 제가 일일이 다 확인한 것은 아니라서요. 아까 이제 그거는 정무수석께서 말씀해 주신 거로 좀 제가 좀 가름을 하고 그 부분은 제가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궁금한 게 왜 자꾸 질문이 많아져요? 처음엔 아무도 없다가 혹시 텔로 질문이 오나요? <laughs> 네네.
자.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